I tried this, tried that, tried everything. Coming right back, right back. Won't you wait for me? I need you to stay right there. I'm coming right away, my dear.
여러분, 영상 편집하다 보면 하나의 영상 클립이 아니라 여러 개의 다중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편집할 수 있는지 고민이 되시죠? 캡컷 안에 그 고민을 덜어줄 수 있는 기능이 꼭꼭 숨어 있습니다. 바로 다중 카메라 편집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캡컷의 다중 카메라 편집 기능은 단순히 영상 조합을 넘어 창의적이고 매끄러운 편집을 가능하게 해주죠. 여러 각도에서 촬영한 영상을 한눈에 확인하고 클릭 몇 번만으로도 자연스럽게 전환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특히 캡컷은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덕분에 복잡한 편집 과정도 순식간에 끝낼 수가 있겠죠. 특히 인터뷰 또는 강의 영상 또는 브이로그 이런 중요한 순간을 일괄적인 카메라 앵글로 담지 않고 여러 개의 앵글로 촬영한 것을 순식간에 편집할 수 있는 다중 카메라 편집 지금부터 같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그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의 영상 클립이 아니라 한 번의 다중 클립을 내가 원하는 장면을 쉽게 선택해서 영상의 효율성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캡컷 피씨 프로그램을 열어주신 다음 내가 편집하고자 하는 영상을 불러와 주세요. 보통 영상을 타임라인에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일률적으로 영상이 보여지게 되고, 저희는 재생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장면에서 또 다른 영상을 보고 싶다 그러면 다시 불러오기를 해서 레이어 위치를 선택한 다음 영상을 재생을 하다가 다시 다른 장면으로 이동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영상을 잘라서 또 다른 장면을 이렇게 레이어를 배치를 한다든가, 보통 내가 보고 싶은 장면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영상에 어울리는 장면을 찾는 것이 보통 일반적인 영상 편집이죠. 그러다 보면 시간이 너무나 많이 걸린다는 이야기죠. 자, 이럴 때 저희는 이 타임라인에 있는 영상 클립을 일률적으로 배치하여 영상 편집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요? 내가 필요한 영상이 예를 들어서 이 네 가지를 동시에 촬영이 된 영상이다 라고 가정을 했다면 편집하고자 하는 영상을 전체 드래그를 해주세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을 선택을 하면 다중 카메라 클립 만들기라고 보여지죠. 선택을 해볼게요.
그럼 다중 카메라 클립 만들기가 되어 있고요. 클립 이름을 내가 원하는 이름명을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동기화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자동으로 되어 있죠. 선택을 했을 때 오디오를 동기화 시킬 것인지 아니면 첫 번째 마커에 대해 동기화를 시킬 것인지 내가 원하는 부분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인터뷰 영상이나 강의 영상을 촬영을 한다. 촬영하는 카메라 대수가 두 대에서 뭐 세 대, 네 대 동시에 촬영이 된 것 같은 경우는 오디오를 싱크율을 맞추어서 동기화를 해주시면 되겠죠. 저는 자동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하단에 만들기를 선택해 주세요. 그럼 플레이어 미리 보기 공간이 변형이 생겼는데요. 기존에는 내가 재생헤드 위치에 따라서 보여지는 미디어 클립 하나가 보였었는데 다중 영상 클립 만들기를 선택을 했을 때는 하나의 클립이 가장 긴 전체 영상의 길이만큼 하나로 조합이 된 것처럼 보여지고요. 재생헤드를 위치를 했을 때 이렇게 앞에서 추가를 했었던 네 개의 클립을 동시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네 개의 클립 중에 현재 내가 선택이 된 클립이 오른쪽에 보여지게 됩니다. 이때 편집할 수 있는 카메라의 개수는 네 개의 클립부터 아홉 개의 클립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더 추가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미디어 클립을 더 불러오기를 한 다음 여기서 아홉 개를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아홉 개의 클립을 타임라인으로 불러오기를 했을 때 내가 선택이 된 아홉 개의 카메라가 플레이어에 보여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조금 더 넓게 이렇게 화면을 늘린 상태에서 그럼 지금부터는 이 아홉 개의 카메라를 어떻게 다중 카메라 클립으로 편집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내가 보여주고 싶은 카메라를 선택을 해주세요. 저는 팔 번 풀 샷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생을 하다가 자, 여기에서 다른 카메라를 선택하고 싶어요. 그럼 화면 분할을 해준 다음 내가 보여주고 싶은 카메라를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화면 분할을 해주고 다시 또 재생을 하면서 그런 다음 내가 원하는 카메라를 선택을 하고 이렇게 다른 카메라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분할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내가 원하는 카메라에 재생하고 멈추고 카메라 선택. 이렇게 재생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카메라를 선택할 때마다 자동적으로 분할이 되고 선택한 클립이 보여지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서 검은색 화면으로 나오는 거는 영상의 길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재생헤드 위치보다 더 짧은 길이의 영상들은 더 이상 나올 것이 없으니 검은 화면으로 보여지게 되고 재생헤드 위치에서보다 더 길게 촬영된 영상들만 남겨지겠죠. 그러면 이렇게 검은색 화면이 나타나지 않도록 이 화면에서 자, 모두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중카메라 클립 만들기 방법은 이게 다예요. 너무나 쉽죠? 자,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할까요?
I tried this, tried that, tried everything. Coming right back, right back. Won't you wait for me? I need you to stay right there. I'm coming right away.
영상 하나하나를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자르고 뒤에 있는 영상 끌어오고 또 다른 영상을 이렇게 레이어로 쌓아놓은 상태에서 필요한 영상을 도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마우스를 선택을 해서 다중 카메라 클립 만들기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플레이어에서 재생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카메라를 선택할 때마다 자동적으로 분할이 되고 선택한 미디어 클립이 자동적으로 보여지게 되니 교차 편집이 더 수월하게 진행이 되고 어떤 장면인지 한 번에 여러 개의 카메라를 동시에 보면서 편집을 할 수 있으니 영상 편집하는 시간이 더 쉽고 빠르게 효율적으로 진행이 될 수 있는 아주 꿀팁 기능이죠. 오늘은 하나의 영상을 일괄적인 편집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각도에 내가 원하는 장면을 손쉽게 효율적으로 편집할 수 있는 캡컷의 다중 카메라 편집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